Ooh, you are in bad shape, little guy.
뭐야 이거?
Let's see what's wrong with you.
수리. 야, 퍼즐인가 보다. 다 손상당했네. 아, 씨.
Circuit burned out. Damn it. If I had been here to do the pre-check, I would have caught this.
제거. <laughs> 잠깐만. 아, 오케이. 잠겼네? 아, <laughs> 잠깐만. 나 설명 대체 못 읽어가지고. 아, 알아. 이거 회전이 안 되는구나. 나 이런 거 잘하는데?
아 뭐야 이거를 저 일자 저걸 해야지 멍청한 놈아. 뭐하냐.
답답하네. 나 이런 거 잘해요. 예. 쉽잖아. 아, 이거. 아, 잠겼네. 오케이. 에이, 이걸 이 정도쯤이야. 에이! 의심하지 마라.
Okay, need to reroute servo control.
아, 씨발, 또 있어? 에. 요. 어? 아, 뭐야, 이거 제한이 있네. 아, 뭐야! 아, 알아요. 아, 씨, 말 맞네. 왜 불이 안 들어오는겨? 이 새끼가? 와, 이거 반향도 있네, 씨.
수준.
아, 잠깐만, 뭐야? <laughs> 잠깐만, 뭐? 뭐냐, 이거? 아니, 이거 실화냐? 아, 뭐해, 이거를! 에이, 귀찮게.
Nice.
오케이!
Okay, what next?
필요하려.
뒤통수 치기 전에 건너뛰자.
Now rebalance the voltage.
아, 이것도 뭐야! 나 이런 거 잘해요. 예. 아, 무식해요. 예. 양전하나 음전하를 공급합니다.
뭔 개떡 같은 소리지?
히든미션 정석대로 깼음 만원인데 너무 아쉽고.
깼구요? 깼어. 아, 전압을 저기 해주는구나. 아, 마이너스, 씨. 아, 그지 같네, 진짜.
히든미션이고 나발이고 내 대가리가 깨질 듯.
됐다.
Finished.
오늘부터 나는 강아지예요.
성공했습니다. 별로 어렵지 않군요. 어제, 아, 이런 거 왜 해?
Let's see if that worked.
그냥 그, 어?